안녕하세요. 알고하자 자영업의 김응곤입니다. 오늘은 술집이나 치킨 창업 시 알아야 할 메뉴 구성 중 볶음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볶음 메뉴에는 뭐가 있을까요? 세월이 흘러도 꾸준히 사랑받는 인기 메뉴로만 정리해 봤는데요. 그럼 음식 사진을 통해 데코레이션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소주 안주로 삼 대 천왕이라고 하면 닭똥집볶음, 그리고 어, 닭발볶음, 그리고 오돌뼈, 가장 많이 인기 있게끔 많이 찾으시죠. 닭똥집볶음. 닭똥집볶음은 보통 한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까지 주실 텐데요. 현재 만약에 양이 적다 했을 때 이렇게 떡볶이 떡을 좀 넣어주시면, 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가운데 데코레이션을 해가지고 무순을 올려주고요. 기존에는 홍청고추로 많이, 어, 사용을 했는데요. 요즘은 홍피망, 청피망 그거는 조금 많이, 어, 섞어서 사용하는 추세이기도 해요. 그리고 무뼈 닭발볶음이죠. 현재 이것도 동일하게끔 떡을 조금 넣어주시면 양이 푸짐하고요. 떡볶이 떡이 양념에 배면 더 맛있잖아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무순, 그리고, 어, 검정깨를 넣어주면, 어, 보기도 좋고, 그리고 홍청피망 있죠. 어, 요즘 멜라민 접시에 나가는 매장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철판에 딱 나가면 좀 따뜻함이 지속되기 때문에, 어, 다들 철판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돌뼈 주먹밥. 오돌뼈에다가 지금 주먹밥을 올려준 거죠. 그 위에다가 날치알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여기에 무순을 이렇게 놔주면 보기가 좋은 오돌뼈 주먹밥이 되는 거예요. 통뼈 닭발, 무뼈 닭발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지만 또 통뼈 닭발을 좋아하시는 매니아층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통뼈 닭발 이렇게 집어넣어 봤고요. 그리고 불막창구이, 어, 이렇게 불막창구요. 완제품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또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육볶음, 예. 골뱅이 무침, 어, 양념해서 무친 골뱅이는 가운데 따 놓고요. 그리고 소면은 이렇게 테두리를 가지고 삼각형 모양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면 위에다가 홍청고추, 그리고 깨, 어, 그리고 여기다 참기름을 풀어주면, 어, 좀 고소한 맛도 있고요. 그리고 소면이 잘 퍼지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낙지볶음, 낙지볶음도, 어, 동일하게끔 그냥 낙지볶음만 나가는 매장들이 있는데 여기다 조금 번거롭지만 소면을 넣어가지고 올려주시면, 어, 손님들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부김치, 김치를 볶아서요. 그리고 가운데다 넣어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테두리에다 저는 이렇게 두부를 둘렀는데 한쪽에다 김치 넣고 이렇게 한쪽에 또 두부를 이렇게 올려서 나가는 매장들도 있으니까 접시에 따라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치알 계란말이. 날치알 계란말이를 제가 직사각형이나 동그란 데에다도 해봤는데요. 이렇게 길다란 직사각형 모양에다가 접시에 넣는 게 조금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계란말이 위에다가 날치알 이렇게 얹어주고요. 계란말이 속에다가 날치알을 집어넣어 주시면 씹히는 맛은 있을 수 있지만 시각적인 효과가 덜하기 때문에 저는 날치알을 위에다가 올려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무순, 그리고 어 조금 느끼하다 싶으면 이렇게 야채랑 어 소스를 곁들여서 먹으면 조금 느끼한 게 카, 어, 케어가 되겠죠. 예. 그리고 해물우동 볶음. 우동을 밑에다 놓고요. 가급적 또 이제 해물 있잖아요. 해산물들을 위에다 올려주면 푸짐하게 보여서 음, 보기가 좋더라고요. 해물떡볶이 다들 좋아하시죠? 그리고 치즈 해물떡볶이. 해물떡볶이 위에다가 치즈를 듬뿍 넣고서 야끼바에다가 한번 치즈를 녹여주면 맛있는 떡볶이가 되죠. 위에다는 현재 홍청피망 올려놓고요. 위에 지금 보이는 거는 파슬리 후레이크를 살짝 뿌려준 거예요. 그리고 매운 불닭, 다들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들 좋아하죠. 맥주 안주로도 좋고 소주 안주로도 좋고요. 예. 그리고 어, 지금 동일하게 매운 불닭 위에다가 치즈만 올려주면 현재 치즈, 어, 매운 치즈 불닭이 되는 거예요. 일단 메뉴가 동일한, 어, 동일한데 위에다 치즈만 올려줌으로써 또 하나의 메뉴가 또 생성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모듬 소세지. 모듬 소세지를 만들 때요, 칼집을 이렇게 미리 넣고서 음, 전자레인지에다 돌려주셔도 되고요. 물로 한번 데쳐 주셔도 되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열을 받으면 이렇게 칼집을 넣었던 것들이 벌어져요. 예쁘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어, 여기다 홍청피망 집어넣고 양파 어, 집어넣으시면 어, 데코가 또 이쁘게 되죠, 현재요. 그리고 지금 놀소세지인데요. 소세지 종류가 틀린 거예요. 이거는 한 팩 이렇게 놀소세지 작은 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큰 걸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소세지 야채 볶음, 소야 볶음이라고 하죠. 네. 다 볶고 나서 이렇게 어, 저는 당근을 한번 조금 모양을 내봤는데요. 어, 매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조금 활용해서 올려주셔도 돼요. 미리 당근은 썰어 놓으셔도 되고요. 예.
훈제 삼겹 두부김치죠. 현재 훈제 삼겹살로 했다가 그리고 두부 그리고 김치 이렇게 해서 훈제 삼겹살 메뉴 구성해 봤고요. 그리고 치킨 떡볶이. 어, 치킨을 튀겨서 닭을 튀겨서 양념을 버무리고 나서 또 떡과 함께 양파, 홍청피망 이렇게 버무려서 어, 철판에 나가면 다들 어, 좋아하더라고요. 양념 치킨과 다르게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돈가스 해물찜. 돈가스 튀기고 나서요, 거기다가 해물찜, 해물 요리들을 이렇게 갖다 놔주면 어, 매장에 사용하고 있는 해물 종류들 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찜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테두리에다 둘러고. 그리고 차돌 숙주볶음. 이자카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메뉴죠. 만약에 지금 호프집에서도 이런 메뉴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재고관리 차원에서 또 안 집어넣은 경우도 있으니까요. 매장 상황에 맞게끔 어, 이렇게 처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운 홍합볶음. 겨울철에 어, 홍합이 많이 저렴하잖아요. 홍합을 이용해서 또 하나의 메뉴를 하나 만든 거예요. 겨울철에 어, 매운 홍합볶음 판매하면 수익도 괜찮고 마진도 괜찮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변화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메뉴 구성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면 일단 매장 컨셉, 상권, 주타켓을 고려해서 메뉴를 구성을 해야겠죠. 그리고 어, 방금 전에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재료의 연관성, 재료는 재료 관리 차원이죠. 그리고 근데 곧 돈이 되는 거예요. 많은 메뉴보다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들로 구성하는 게 어, 재고관리 차원에서도 좋죠.
잘 보셨나요? 오늘 술집안주 중 볶음 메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창업을 앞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